갓 도정한 신동진쌀 10kg과 찰보리쌀, 곰곰 우리쌀로 밥맛을 보장하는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갓 수확한 24년 햇 신동진쌀 10kg, 명가미곡에서 판매자 직도정하여 신선하게 박스 포장했어요. 찰지고 맛있는 밥맛을 자랑하는 신동진쌀을 41,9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2025년 햇보리, 농협 찰보리쌀 1kg을 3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동진쌀보다 더욱 찰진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7,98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2025년 햇보리, 농협 찰보리쌀 1kg 2개, 35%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찰지고 구수한 맛, 건강한 식탁을 책임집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갓 도정한 신동진 백미 1kg, 1개, 찰지고 고소한 밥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채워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갓 지은 밥맛을 책임질 곰곰 우리쌀, 신동진쌀 10kg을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양의 상등급 쌀의 훌륭한 품질까지 지금 바로.